안녕하세요. 포핑그룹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아주 소소한 후기를 올리려고 그러는데요. 좀 옆에는 제 친구랑 같이 있어요. 일단은 이거 팬시 지퍼백. 이거 안에를 제가 먼저 해가지고 이건 이렇게 생겼어요. DIY나 이런 거 할 때 쓰려고 하고요. 이것도 뜯어봤는데요. 이것도 팬시 지퍼백이에요. 근데 이것보다 좀 커요, 이게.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좀 넓어요. 넓어요, 좀. 넓죠? 근데 이것으로 다이소 엄청난 소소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옆에는 이거 그때 어제 올렸던 거예요. 빠이빠이.